최근 네티즌들은 송가인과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가 함께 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서 함께 식사하는 모습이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송가인 측에 연락해 확인한 결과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가 송가인에게 직접 연락해 만나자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김정숙 여사는 올해 자신의 생일을 기념해 송가인에게 특별히 참석해줄 것을 부탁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김정숙 여사는 송가인의 팬으로 그녀의 노래를 매일 듣는다고 합니다. 이번 만남은 송가인에게도 큰 영광이었습니다. 김정숙 여사는 송가인의 공연을 직접 보고 감동을 받았으며 그녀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송가인은 이번 만남에서 김정숙 여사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전해집니다. 한편 송가인은 최근 JTBC의 풍류대장에서 심사위원으로 맹활약 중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국악과 대중음악의 크로스오버 경연 프로그램으로 송가인은 국악과 대중음악의 조화를 통해 참가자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풍류대장에서 다양한 심사평을 통해 참가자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그녀는 특히 보컬 김하영에 대해 진짜 물건이 나왔다며 극찬했습니다. 또한 트로트 남자 가수 강태관에게는 기타를 잘 친다며 다음 라운드에서 악기를 들고 나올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는 강태관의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송가인의 인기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녀는 트로스타 투표에서 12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다양한 무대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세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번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와의 만남은 송가인에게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송가인의 미래를 기대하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응원합니다.